그 조선시대 선비들의 삶, 또 철학 이런 것들이 녹아든 공간이죠. 별서정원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볼 텐데요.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막 화려하게 꾸민 정원 이런 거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뭐랄까, 인위적인 기교는 최대한 줄이고요. 원래 그 자리에 있던 자연, 그리고 주변 경관과 하나가 되려는 그런 시도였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단순히 꾸미는 걸 넘어서 자연의 일부가 되려는 어떤 철학 같은 게 담겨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단순한 미적 공간이라기보다는 당시 선비들의 어떤 세계관, 자연관을 담아내는 그릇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연을 막 바꾸고 정복하는 게 아니고요.
네네.
그 질서에 순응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뭐랄까 정신적인 깊이를 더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단순히 그냥 예쁜 옛날 정원 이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적 가치가 지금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럼 구체적으로 이 별서정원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 나무 심기, 그러니까 수목식재 방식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 특징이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건 역시 자연 지형 그 자체를 디자인의 일부로 봤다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인공적으로 막 터를 다듬고 새로운 형태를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원래 있던 언덕, 계곡, 아니면 심지어 큰 바위까지도 그대로 활용하는 방식을 택했어요.
아하.
이게 단순히 뭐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는 거죠. 자연을 대하는 근본적인 태도의 차이를 보여주는 겁니다. 서양의 그런 기하학적인 정원이나 뭐 일본의 축소지향적인 정원과는 확실히 다른 자연과의 공존, 이걸 최우선으로 삼는 우리 한국 정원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담양 소쇄원을 생각하면 좀 더 확 와닿는 것 같아요. 거길 보면 계곡 경사면도 가파르고 여기저기 큰 바위들도 많은데 그걸 전혀 뭐 깎거나 옮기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 사이에 건물을 딱 앉히고 길을 내고 마치 원래부터 거기 있었던 것처럼요.
네. 소쇄원은 그 점에서 정말 탁월한 사례죠. 자연 지형을 훼손하지 않고 오히려 그 지형에 가진 잠재력을 뭐랄까 최대한 끌어내서 아주 독특한 경관을 만들었죠. 건물 배치뿐만 아니라 나무 심을 때도 그랬어요.
아, 나무도요?
네. 원래 자라던 나무는 웬만하면 살리고 새로 심는 나무도 그 주변 지형이랑 잘 어울리는 자리를 신중하게 고른 거죠. 이게 바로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했던 선비들의 미의식, 그게 드러난 결과라고 봅니다.
근데 교수님, 그렇게 자연지형을 존중하는 방식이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좀 더 손이 많이 가거나 어렵진 않았을까요? 아무래도 예측하기 어려운 자연 요소를 그대로 두는 거니까요.
물론 그렇죠. 현대적인 관리 개념으로 보면 좀 비효율적이거나 불편한 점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당시 선비들한테 정원이라는 건 관리의 효율성보다는 뭐랄까 자연의 이치를 배우고 따르는 수양의 공간? 이런 의미가 더 컸던 것 같아요.
아, 수양의 공간?
네, 비가 많이 오면 계곡물이 불어나는 모습, 또 가뭄이 들면 바위가 드러나는 모습, 그 자체를 그냥 자연의 순리로 받아들이고 관조의 대상으로 삼았던 거죠. 불편함까지도 자연의 일부로 여겼던 태도라고 할까요?
그렇군요. 자연을 끌어안는 또 다른 중요한 기법으로 차경, 경치를 빌려온다는 이 방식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정원 안의 요소뿐만 아니라 저 멀리 정원 밖 풍경까지 정원의 일부로 삼는다는 개념이죠. 온 기법인데요. 담장이나 창문 또는 뭐 심어놓은 나무 사이에 빈 공간 있잖아요.
네.
그런 걸 마치 액자처럼 활용해서 멀리 보이는 산이나 강, 들판의 아름다운 풍경을 정원 안으로 이렇게 쓱 끌어들이는 거죠.
아, 액자처럼.
네, 그래서 정원이 물리적인 한계를 넘어서 뭔가 무한히 확장되는 듯한 그런 개방감, 깊이감을 얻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윤선도의 보길도 부용동 원림, 거기에 있는 동천 석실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딱 그럴 것 같은데요. 주변 산봉우리들이 마치 정원의 배경처럼 이렇게 쫙 둘러싸고 있어서 정원 안과 밖의 경계가 좀 모호해지는 느낌?
바로 그겁니다.
그게 차경의 핵심이죠. 단순히 그냥 예쁜 경치를 빌려온다 이걸 넘어서요. 정원을 외부 자연과 적극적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과 자연이 분리된 게 아니라 하나다. 이런 물아일체의 경지를 시각적으로 구현하려고 했던 거죠.
아, 물아일체.
네, 시선을 정원 내부에만 딱 가두는 게 아니라 더 넓은 세계로 확장시키는 어찌 보면 좀 철학적인 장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요. 이 차경이라는 게 단순히 보이는 풍경만 빌려오는 걸까요? 혹시 뭐 소리라든지 다른 감각적인 요소도 포함될 수 있을까요?
그거 아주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사실 기록상으로 명확하게 차경의 범위에 소리까지 딱 언급한 경우는 좀 드물긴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별서정원을 보면 그 주변 자연의 소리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계곡 물소리, 바람에 나뭇잎 스치는 소리, 뭐 새소리 같은 거요.
네네.
이런 것들이 정원의 아주 중요한 일부를 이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각적인 차경하고 더불어서 이런 청각적인 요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정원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완성했다 이렇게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정원 조성이 꼭 시각에만 한정된 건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별서정원에서는 특별히 좀 아끼고 가까이 둔 나무들이 있었다면서요. 그냥 뭐 꽃이 예쁘거나 열매가 많이 열려서가 아니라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나무들을 선호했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특히 그 선비의 덕목, 정신 이런 걸 상징하는 나무들이 아주 중요하게 여겨졌죠. 대표적인 게 이제 사군자.
사군자요?
네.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여기에 이제 소나무까지 포함해서요. 예를 들어 추위를 이기고 피는 매화는 고결함, 또 깊은 산속의 난초는 그 은은한 향기, 늦가을 서리를 이겨내는 국화는 절개, 또 사계절 푸르고 곧은 대나무나 소나무는 지조와 굳건함, 이런 것들을 상징했죠.
음. 아, 그러니까 단순히 나무의 어떤 생태적인 특성만 본 게 아니라 그 모습에서 사람이 본받아야 할 가치를 찾고 또 스스로를 돌아보는 어떤 매개체로 삼았다는 거네요. 그 담양 소쇄원의 울창한 대나무 숲 같은 경우가 그런 의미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소쇄원의 대나무는 그냥 눈으로 보는 장관뿐만 아니고요. 바람이 불 때마다 내는 그 특유의 소리 있잖아요. 그걸로 청각적인 경험까지 더해주면서 선비의 어떤 강직한 정신을 계속 떠올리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상징적인 나무들은 단순한 관상용 식물이 아니었던 거죠. 매일 마주하면서 인격을 수양하는 뭐랄까 살아있는 교과서 같은 존재였다고 할까요?
와, 살아있는 교과서라니 멋진 표현이네요. 그런데 이렇게 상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동시에 계절의 변화를 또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여러 종류의 나무를 조화롭게 심는데도 신경을 많이 썼다고요?
네, 정원 안에서 시간의 흐름 그리고 자연의 순환을 온전히 경험하는 것, 이게 또 중요했습니다. 선비들은 계절이 변하는 걸 보면서 우주의 질서나 생명의 이치를 깨닫고자 했거든요.
아,
그래서 봄에는 매화나 산수유, 진달래 같은 걸로 좀 화사하게 하고요. 여름에는 느티나무나 배롱나무처럼 시원한 그늘도 주고 오랫동안 꽃을 피우는 나무로 생명력을 느끼게 하고, 가을에는 뭐니뭐니 해도 단풍나무, 은행나무 이런 걸로 풍요로운 색감을, 겨울에는 또 소나무, 대나무, 향나무 같은 상록수로 변치 않는 푸르름을 느낄 수 있도록 아주 세심하게 고려를 했습니다.
네. 다시 소쇄원을 예로 들어보면 봄에는 매화랑 산수유가 피고 여름에는 그 제월당 옆에 붉은 배롱나무가 인상적이고 가을엔 계곡 주변 단풍, 겨울엔 소나무, 대나무. 아, 정말 어느 계절에 가도 그 계절만의 느낌을 제대로 받을 수 있겠네요. 계절마다 다른 옷을 입는 정원이라니. 어우, 생각만 해도 참 매력적인데요.
그렇죠. 계절의 변화를 정원 안에서 이렇게 섬세하게 느낄 수 있도록 구성하는 것은 결국 자연의 순환 속에서 인간의 삶을 돌아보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얻으려는 그런 의도와 맞닿아 있습니다.
단순히 시각적인 아름다움, 이걸 넘어서는 거죠. 시간의 흐름을 체험하게 하는 장치였던 셈입니다.
그런데 이런 미학적이고 철학적인 고려 말고도 아주 현실적인, 그러니까 실용적인 측면도 놓치지 않았다는 점이 또 흥미롭습니다.
네, 맞아요. 별서정원이 물론 이상향을 꿈꾸는 공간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선비들이 실제로 거기서 살고 생활하고 또 손님 맞아서 교류하고 그런 현실적인 공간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아름다움하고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는 게 중요했습니다. 예를 들면 정자나 검문 주변에는 여름에 햇볕 가려줄 큰 활엽수, 주로 느티나무나 팽나무 같은 걸 심어서 시원한 그늘을 만들었죠. 그 완도 보길도 세연정 연못가에 있는 느티나무가 아주 좋은 예입니다.
아, 그늘 제공. 그 외에 또 어떤 실용적인 고려들이 있었을까요?
뭐 집 주변이나 텃밭 근처에는 감나무, 밤나무, 대추나무, 살구나무 같은 유실수를 심기도 했어요. 가을에 열매 따는 즐거움도 있고 실질적인 이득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
네.
또 향나무나 측백나무처럼 향기 좋은 나무를 심어서 은은한 향을 즐기기도 하고 아니면 탱자나무처럼 가시가 있는 나무를 울타리 대신 활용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미적인 가치와 생활의 필요가 아주 자연스럽게 결합된 모습이죠.
와, 듣고 보니 아름다움, 철학, 그리고 실용성 이 세 가지가 정말 분리되지 않고 하나로 잘 어우러진 게 별서정원 수목식재의 핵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나무 이야기에서 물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별서정원에서 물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잖아요.
그렇죠.
생명의 근원이기도 하고 만물의 변화나 순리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이 별서정원의 수경, 즉 물을 다루는 기법 역시 인공미를 최소화하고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게 핵심이었다고 하는데요. 물을 그냥 가두거나 장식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고 또 거기에 의미를 부여했는지 이 부분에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물은 정원에 시각적인 생동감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요. 흐르는 소리나 아니면 고여있는 잔잔함 이런 걸 통해서 청각적 또 정서적인 경험을 아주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동양 사상에서 물이라는 건 끊임없이 변하면서도 만물을 이롭게 하는 어떤 덕성을 지닌 존재로 여겨졌거든요.
아, 덕성.
네, 그래서 정원에 물을 들인다는 것은 자연의 이치를 가까이 두고 배우려는 어떤 철학적인 태도, 이것의 반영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좀 고여있는 물보다는 흐르는 물을 선호하는 경향이 두드러졌죠.
흐르는 물을 중시했다는 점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자연 계곡물을 그대로 정원 안으로 끌어들여서 활용한 방식인 것 같아요. 궁궐에 있는 네모반 듯한 연못하고는 확실히 다르죠.
맞습니다. 많은 별서 정원들이 실제로 계곡 옆에 자리를 잡았고요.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계곡물을 정원의 중심 요소로 삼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담양 소쇄원이 그 대표적인 예인데요.
네.
계곡 암반 사이를 이렇게 흘러내리는 물길 그 자체를 정원의 일부로 받아들인 거죠. 인위적으로 물길을 막 바꾸거나 막거나 하지 않고요. 물이 바위에 부딪히고 휘돌아나가면서 만들어내는 그 다채로운 소리와 풍경, 이걸 그대로 즐겼습니다. 이게 바로 자연에 순응하고 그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려는 태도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부분이죠.
근데 모든 별서 정원이 다 계곡 옆에만 있었던 건 아닐 텐데요. 평지에 정원을 만들 때는 연못을 파기도 했는데 이때 방지원도라는 좀 독특한 형식이 자주 나타난다고 들었습니다. 이건 어떤 사상을 담고 있는 건가요?
아, 방지원도. 이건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는 동아시아의 전통적인 우주관, 즉 천원지방 사상을 연못 조경에 반영한 겁니다.
천원지방.
네, 네모난 형태의 연못, 이걸 방지라고 하고요. 그 안에 둥근 모양의 섬, 원도를 만드는 방식이죠.
이게 단순히 우주관을 그냥 흉내낸 걸 넘어서요. 신선이 사는 이상향, 삼신산이나 봉래산 같은 것을 상징하는 의미도 담고 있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네모난 연못은 땅, 둥근 섬은 하늘 또는 신선의 세계. 이걸 상징해서 작은 연못 안에 우주랑 이상향을 다 담으려고 했던 거군요. 그 윤선도의 보길도 부용동 원림에 있는 세연지, 거기가 바로 이 방지원도 형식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세연지는 방지원도 형식을 아주 충실히 따르면서도 그 주변의 자연경관과 정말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연못 자체의 조형미뿐만 아니라 그 연못에 비치는 하늘이나 주변 산의 모습, 그리고 연못가에 세워진 정자, 세연정까지 어우러져서 하나의 완결된 이상세계를 구현하고 있죠. 이건 단순한 연못 조경을 넘어서는 겁니다. 선비들이 추구했던 정신적인 세계와 자연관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안지방 사상 말고도 신라시대 경주 포석정에서 유래했다는 유상 곡수연의 전통을 이은 곡수거 시설도 참 흥미로운데요. 구불구불한 물길을 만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정원 안으로 들어온 물이 그냥 바로 휙 흘러나가게 하는 게 아니고요. 일부러 구불구불한 형태의 수로, 즉 곡수거를 따라서 천천히 흐르도록 만든 시설입니다. 주된 목적은 역시 흐르는 물길에 술잔을 띄우고 그 술잔이 자기 앞에 올 때까지 시를 짓는 풍류놀이, 유상 곡수연을 즐기기 위한 것이었죠.
아, 상상만 해도 정말 운치가 넘치는 장면인데요. 졸졸 흐르는 물길 따라서 술잔이 이렇게 동동 떠내려오고 그 앞에서 시상을 가다듬는 선비들의 모습이라니.
네, 곡수거는 그런 풍류와 사교의 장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정원에 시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 동적인 즐거움을 더하는 아주 중요한 조경 요소였습니다. 구불구불 흐르는 물길은 좀 단조로울 수 있는 정원에 변화와 생기를 불어넣고요. 또 물이 흐르는 소리는 정적 속에서 청량감을 주었죠. 자연계류를 직접 끌어오기 어려운 평지형 정원에서 물의 동적인 아름다움을 구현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가장자리, 그 호안을 쌓을 때도 반듯하게 다듬은 돌보다는 자연석을 주로 썼다고요.
맞아요. 석축을 쌓거나 호안을 만들 때 크고 작은 자연석들을 특별히 가공하지 않고요. 그냥 불규칙하게 쌓아 올려서 마치 원래 거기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러운 모습을 만들려고 했어요. 폭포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폭포도요?
네, 서양 정원의 막 거대하고 화려한 인공 폭포하고는 좀 달라요. 별서 정원의 폭포는 대부분 규모가 작고 소박합니다. 웅장한 시각적 효과보다는 졸졸 흐르거나 떨어지는 그 물소리, 그걸 통해서 청각적인 즐거움을 얻는 데도 중점을 두었죠.
담양 소쇄원의 오곡문 담장 아래로 떨어지는 작은 폭포라든지 아니면 광풍각 옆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 이런 게 딱 그런 소박하고 자연스러운 미의식을 보여주는 예가 되겠네요. 화려함보다는 은은함, 인공미보다는 자연미, 이걸 추구했던 거군요.
정확합니다. 시각적인 어떤 압도감보다는 청각적인 만족감, 그리고 주변 환경과의 조화, 이걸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죠. 이건 결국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그 일부가 되고자 했던 선비들의 태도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조성된 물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 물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정자나 대 같은 건축물을 세워서 적극적으로 활용했다는 점도 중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물가에 세워진 정자나 대는 단순히 경치를 감상하는 최적의 장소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지는 중심 공간이었습니다. 선비들이 여기에 모여서 시를 짓고 학문을 토론하고 교류했고요.
또 때로는 혼자 앉아서 흐르는 물이나 수면에 비친 달 그림자, 월령이라고 하죠.
아, 월령.
네, 월령이나 나무 그림자를 바라보면서 사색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강릉 선교장의 활래정이 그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죠. 네모난 연못 위에 세워진 정자인데 이름처럼 생기가 넘치는 물이 끊임없이 흘러들어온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하고 건물이 정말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에요.
네, 활래정은 수변 공간 활용에 정말 정수를 보여줍니다. 연못에 비친 정자의 모습하고 주변 소나무 숲, 또 연못 안의 연꽃 같은 것들이 다 한데 어우러져서요. 마치 한 폭의 동양화를 보는 듯한 그런 경관을 연출하죠. 정자에 앉아서 연못을 내려다보는 것도 좋고 반대로 연못 밖에서 정자랑 물이 어우러진 풍경을 감상하는 것, 둘 다 아주 특별한 경험입니다. 특히 아까 말씀하신 월영, 물에 비친 달을 감상하는 것은 별서정원을 즐기는 아주 중요한 방식 중 하나였는데요. 이건 자연의 미묘한 변화, 또 그 속에 담긴 운치를 깊이 있게 느끼고자 했던 선비들의 섬세한 미적 감수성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